이렇게 잡고, 그 다음에 이렇게 형태를 갖춰야 됩니다. 살을 닫고요. 음. 초에서도 포를 이렇게 좌진으로 이동을 하고요. 한에서도 형태를 갖춰야 됩니다. 이렇게 갖췄을 때요. 초포는 이렇게 우진으로 이동을 하고요. 당연히 한궁이 지금은 중앙으로 이동을 해서요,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이것도 한 판의 장기죠. 그리고 추후에 이 초의 거리포를, 한의 거리포를요, 빨리 이렇게 면포든가 귀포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대응하는 수가 좋겠습니다. 네. 이것도 하나의 변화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빠른 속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이 장면이었죠. 이렇게 살을 이동하고요. 어, 초상이 이렇게 후퇴를 했을 때요, 한마가 이렇게 원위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돼도 어, 상과 졸의 교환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가 이동을 했을 때요, 한 포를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대응을 하겠죠. 네, 있습니다. 이렇게 대응을 하면서요, 형태를 갖추죠. 네. 이런 변화수를 예상해 볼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나서요, 빠른 속도로 다른 변화수는 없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초포를 넘겼을 때요, 예, 조금 전에는 이제 병을 내주면서 한 포를 살린 국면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예, 여기서 빠른 속도로요, 실전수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에, 에, 실전수에는 이렇게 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뒀네요. 한에서는 이게 상이 나오니까요. 한에서도 이제 장구 끝에 저는 이제 포로 이렇게 조를 잡았습니다. 과감히. 그리고 이제 실전수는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실전에서도 이렇게 뒀네요. 네. 귓상이요. 병을 잡으면서 장군 불렀죠. 그러니까 네. 한마로 취하고, 네. 그리고 나서요. 아, 이수입니다. 포를 이렇게 넘겼거든요. 초에서는 이렇게 초마로 이게 한 포를 잡는 수는 이제 약간 보류하고요. 이렇게 포를 넘긴 장면입니다.
네, 포를 넘겼죠. 포를 넘기니까요, 여기 실전에서는 이게 궁이 들어왔죠. 네, 실전에서는 저는 이제 포를 희생시키고요, 에, 병을 살린 국면입니다. 네. 여기서요, 참고도가 하나 더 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요, 이렇게 마로 포를 취하고요, 당연히 마로 말을 잡겠죠. 그리고 난 후에 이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를 올려서요, 대응을 하죠. 그럼 한의 입장에서는요, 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제 한마가 후퇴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이 자리에 들어올 수도 있어요. 방법은 여러 가지네요. 예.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요, 약간 이제 변수가 좀 많네요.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어떤 수를 생각해 볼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는 이런 수가 있네요. 중앙상으로요, 병을 잡습니다. 그러면은 한 병이 안 잡을 수가 없네요. 그리고요, 이렇게 장군을 불렀을 때요, 에, 한에서는 선수를 잡기 위해서 병을 당겨올 수도 있고요, 궁이 이동할 수도 있고요. 예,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초차가요, 이게 후퇴를 하면서요, 한마를 이렇게 위협하죠. 그러면 한마는요, 갈 곳은 예, 많지 않죠. 변으로 들어올 수가 있네요. 네. 변으로 들어오면은요, 에, 초에서도 이런 수가 있네요. 포로요, 말을 취하면서 차를 걸죠. 그러면 이제 안 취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이렇게 상이 중앙상을 이렇게 잡으면서 장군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요, 한 상이 면상으로 나오면서 대응을 하겠죠. 그리고 난 후에요, 바로 이수입니다. 초차가 이렇게 나서서 병을 달라고 하면은요, 병이 잡히겠네요. 이렇게 되면 예. 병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그래서요, 포로 이렇게 상을 잡으면서 장군 불렀을 때요, 한 궁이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네요. 예. 이동해서 대응하는 수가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두는 수가 좋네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변화수를 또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장군 불렀을 때요, 이게 병을 당겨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요, 초에서도 계획대로요, 이렇게 초차가 후퇴를 하면서 또 말을 위협할 수가 있네요. 네. 이게 말을 위협하면은요, 마가 이제 갈 곳은 두 곳 되죠. 이 자리와 이 자리에 올 수가 있는데요. 이 자리에 오면은 또 약간 이제 변수가 많이 생기네요. 네. 이 자리에 오면 이렇게 오거든요. 그리고 마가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차가 이렇게 살며시 나서는 수가 좋네요. 다음 수에는요, 이렇게 조를 이동하는 수, 그리고 차가 후퇴를 하면서 말을 견제하는 수, 이런 수들이 남아있네요. 이런 수들이 남아있네요. 빠른 속도로 이제 놓아보겠습니다. 예, 이 장면이었죠. 예, 한마가 이렇게 상을 잡고요. 그리고 실전에서는요, 이렇게 초마로 이제 한 포를 취하지 않고 이렇게 포를 넘겼습니다. 초포를 넘기니까요. 예, 실전수는 저는 이제 포를 희생시키고요. 궁이 이렇게 이동을 했습니다. 안전한 곳으로. 네, 궁을 이렇게 안전한 곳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실전수는 예, 초에서는 어떤 수를 뒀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 실전에서는 이렇게 뒀네요. 이제 포가 갔다가요, 다시 이렇게 넘어왔네요. 이렇게 넘어온 뜻은요, 이제 이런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중앙상으로요, 이렇게 병을 잡고, 예, 병으로 이렇게 취했을 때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한 포가 당연히 넘어가겠죠. 한 포가 이렇게 바닥으로 넘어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예상되는 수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중앙상으로 이렇게 병을 잡으면서 장군을 부릅니다. 그러면 안 잡을 수가 없겠죠. 예. 그리고 나서요, 이게 초포를 희생시키면서 견마를 이렇게 잡습니다. 그러면 한에서도 이렇게 대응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난 후에요, 이렇게 초포를 활용해서 이렇게 중앙상을 잡으면서 이렇게 장군을 부릅니다. 그럼 여기서는요, 한에서는 여러 가지 둘 수가 있죠. 궁을 이동하는 수, 그리고요, 이 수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궁을 이동하면은요, 이렇게 초차가 이렇게 한 포를 재촉하면서요, 형태를 이렇게 우형으로 만드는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수들이 있으니까요, 약간 이제 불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 포를 띄우면은 또 이런 수가 있죠. 아, 이거와 또 양거리 하는 수가 또 남아있네요. 양거리 하면은 이렇게 마가 후퇴를 하면서 대응하면 또 그만입니다. 그러면은 또 차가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또 한 포를 넘겨서 대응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나서요, 조금 전 상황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포를 띄웠을 때요, 이 수가 있네요. 포가 와서요, 차가 와서요, 한 상을 이렇게 위협합니다. 그러면은 한 포가요, 이렇게 좌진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아, 이동을 하면서요, 또 선수가 되네요. 이렇게 포를 걸고 또 말을 거는 수가 있네요. 이 수가 선수니까요. 당연히 에, 초포가 이렇게 귀환을 했을 때요, 에, 이 수가 있네요. 한 상이 중앙으로 나오는 수가 있네요. 조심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한 포를 넘겨서 이렇게 차를 잡는 수가 있네요. 조심을 해야 되겠네요. 예, 이런 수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요, 빠른 속도로 그 수순을 나와보겠습니다. 이게 포로 말을 취하고요, 또 이제 한사가 이제 포를 취했을 때요, 어, 초포가 이렇게 한 상을 잡으면서 장군을 부릅니다. 장군 불렀을 때요, 물론 이제 궁이 이동할 수 있지만은 한에서 이수가 좋은 것 같아요. 사를 이렇게 올려서요, 장군을 피할 겸 이제 한 포의 다리를 놓는 겁니다. 그러면은요, 여기서는 이렇게 초포가 넘어서 이렇게 장군을 불렀을 때요, 다시 한 포를 이동시키면서 대응을 하겠죠. 그리고 난 후에요, 따라가는 수는 이수가 좋겠네요. 초의 진마가요, 중앙으로 나오면서 이제 좌진, 우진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수가 있죠. 이렇게 이동, 이동하는 수가 있는데요. 이게 추후에는 이렇게 한 차가 나와서요, 묶는 수가 있네요. 이런 수들이 있으니까요, 어, 초의 공격을 약간 이제 에, 대응을 하면서 이렇게 수비로 하는 에, 방법이 있네요. 네, 그런 수들이 남아 있으니까요. 네, 이런 수순을 예상해 봅니다. 그래서 빠른 속도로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차승균 선수의 이렇게 포가 다시 넘어온 수는요, 그런 뜻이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놓아 보니까요. 그 다음 수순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 수순은요, 이수네요, 바로. 예, 한 포가요, 이렇게 바닥으로 넘겼습니다. 이렇게. 예, 지금은요, 한에서는 이수가 참 두기, 두기 쉽죠. 두고 싶은데요. 이 포가요, 빨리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수들이 없겠죠. 포가 이제 이 자리에 넘어올 수도 있고요. 이 자리에 넘어올 수도 있고요. 이게 면상이 나오는 수를 이렇게 길을 비워두는 거죠. 길을 비워둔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근데 실전에서는요, 이제 한 포를 이제 바닥으로 넘겼습니다. 그리고 지금 초에서는요, 중앙상으로 병을 잡고, 그리고 이제 초의 뒤포로요, 말을 잡고, 이제 그런 수순들을 이제 조금 전에 놔봤죠. 그런 수순들을 이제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실전에서는 어떻게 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수네요. 초상이 이렇게 살며시 이렇게 나섰네요. 네, 초상이 이렇게 나서면서요, 대응을 했네요. 이수의 뜻은요, 상이 다시 이렇게 변으로 나가면서 어, 대응을 하자는 뜻이 숨어 있겠네요. 네. 지금 전체적인 형태를 보면은요, 아, 초에서는 상이 하나가 부족하네요. 네. 한에서는 위치가 약간 이제 불편하고 그런 점들이 있네요. 네. 그런 점들을 이제 빨리 극복하고요. 한의 형태가 이제 약간 불리한 점을 타서 어, 이제 만회를 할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초에서는. 초에서는 형태가 참 좋죠. 그리고 이어가는 수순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수네요. 초에서는요, 이렇게 상이 후퇴를 하고요. 에, 포를 이렇게 변으로 넘겼네요. 이거 뜻은요, 빨리 이제 상이 면으로 나오겠다는 뜻이 숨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여기서 또 실전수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 실전수는 상이 이렇게 변으로 나왔네요. 초상이. 네. 변으로 나오면서 대응을 했네요. 여기서 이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상이 이렇게 변으로 나왔죠. 에, 한에서는 이렇게 이십 상이요, 사십팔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기서 상이 한번 나오는 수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상이 이렇게 바로 면상을 차면 참 좋죠. 예. 그런데요, 이 수가 있습니다. 초에서는. 어떤 수가 되냐면은요, 이렇게 초포를요, 이렇게 넘깁니다. 차를 위협하죠. 이렇게 차를 위협했을 때요, 이제 한에서는 차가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이동하는 수가 재곤됩니다. 예, 차가 어디로 이동, 이동을 해야 됩니까? 여기서 또 질문을 드립니다. 이런 자리에 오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은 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차가요, 이렇게 포를 위협하거든요. 이게 포를 위협했을 때요, 포가 이제 갈 곳이 없어요. 이제 포를 지키려면 이제 차가 후퇴를 하면 포가 잡히죠. 예, 그런 수들이 이렇게 남아있네요. 그리고 이제 한 포가 걸렸으니까요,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됩니다. 예. 이동을 하면은요, 다시 이렇게 또 이동을 하면서요, 또 포다리를 끊겠죠. 한 포다리를. 차가 이렇게 또 이동하겠죠. 이렇게 되면 또 약간 이제 곤란합니다. 이런 수들이 있으니까요, 한 차가 이제 한 칸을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자리도 같아요. 이 자리에 오면은 그래도 차가 이렇게 변으로 이동하면서 또 한 포를 위협하겠죠. 같은 그림이 되겠네요. 또 불편하죠. 또 한 초차가 이렇게 이동, 이동을 하면은 또 한 해의 포다리가 이게 끊어집니다. 그리고 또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이 자리에 오는 수가 그래도 제일 나아 보이네요. 그래도 그래도 불리하네요. 차가 왔을 때요, 이렇게 마가 후퇴를 해야 되거든요. 결국은 이제 불리하네요. 포를 살리려면. 이런 수들이 있으니까요, 대단히 불리합니다. 네, 그래서요, 이게 바로 상이 나오는 수는 그다지 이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실전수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아, 실전에서는요, 저는 이제 한 상이 중앙으로 나오질 못하고, 어, 이제 이수를 뒀네요. 이제 한 포를요, 이렇게 넘겼네요. 음, 넘기면서 이렇게 대응을 했죠. 예, 그 다음 수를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에서는 바로 상이 나와서 포다리를 놓을 수도 있지만은요, 예, 한 포가, 십의 한 포가요, 예, 이제 불편하니까 이제 저는 이렇게 그 수를 못 두었습니다. 예, 초포를 넘겨서 차를 걸고요. 아, 한 차가 이동을 했네요. 이렇게.
네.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 이어가는 수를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 수네요. 이렇게요. 어, 초의 마가요, 이게 중앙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대응을 했네요. 예. 초의 마가 중앙으로 나오면서. 그 다음 수순을 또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상이 이렇게 한 상이 중앙으로 나오면서요. 어, 면상을 놓으면서 한의 거리포를 에, 다리를 놓을 목적으로 이제 두 가지 작용을 하죠. 한포 다리로 놓을 겸 중앙을 이제 탄탄히 에, 수비할 겸 해서 이렇게 상이 면상으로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실전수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실전수는 이 수네요. 이렇게 초포가요, 우진포를 이렇게 변으로 넘기면서요, 예, 이제 중, 중앙이 이제 돌파를 안 되니까요, 측면 공격에 이렇게 나섰습니다. 여기서 또 이제 질문을 드릴게요. 여기서는요, 계속 이제 외통 맞는 수가 계속 남아 있거든요. 한에서는 지금 무척 바빠요. 지금 이제 포를 넘겨야 될까요? 아니면 이제 포장군에 이렇게 한마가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요, 사를 이동하면서 대응할 수도 있겠죠. 네. 사를 이동하면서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요, 네. 한에서는 이렇게 사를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장군 부르면은요, 다시 이렇게 사를, 한 사를 이렇게 올릴 수가 있으니까요, 우영이 안 되죠. 이렇게 사를 이동했을 때는요, 초에서는 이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가 되냐면은, 이제 초마가요, 이렇게 살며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네. 이동을 하면서요, 한상을 위협하겠죠. 그럼 한에서는요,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됩니다. 사를 닫으면서 형태를 갖춰야 되겠죠. 그러면은요, 초의 다음 수는 이수입니다. 차가요, 이렇게 중으로 들어갑니다. 다음 수는 이게 초마로 상을 잡고, 그리고 이제 사로 말을 취했을 때는 초차가 이제 한마를 취하겠다는 이런 작전이 숨어 있습니다. 네. 이런 후속 수단이 있죠. 그러면 한에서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여기서 네. 사를 올리자니요, 포가 이제 활발하지 못해요. 음. 사를 올리자니 포가 활발하지 못하다.
그런 수가 있죠. 여기서는요, 한 살을 이렇게 살며시 올려서요, 상과 말을 이렇게 다 지켜줘야 되겠네요. 결국은 한 포가요, 거리포가 되면서요, 계속 둘 수는 있는데 이렇게, 예, 약간 이제 한 포가 거리포니까요, 불편은 하네요. 불편은 합니다. 이렇게 두었어야 되네요. 그래도 만 그래도 예. 이렇게 두는 것이 훨씬 나아 보입니다. 음, 이런 수순들이 예상이 되네요. 예. 잠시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변화수를 살펴봤는데요. 이런 수순이 예상이 되네요. 아, 실전수는 어떻게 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요, 살을 빼면서 이렇게 포장군에 대비해서 두는 수가 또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한에서는 또 이 수가 있죠. 이렇게 한 포를 이렇게 우로 넘겨서요, 대응할 수가 있네요. 만약에 이게 포장군을 부른다 하면은 다시 포가요, 이렇게 바닥으로 넘어가면 되니까요. 수비가 됩니다. 이렇게 둬도 한 판의 장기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 판의 장기입니다. 이것도. 그래서요, 빠른 속도로 실전수를 이제 놔보겠습니다. 상이 나오고요, 이렇게 초포가 이렇게 변으로 넘겼죠. 그리고 나서 실전에서는 한에서 아, 이수를 뒀네요. 어떤 순간에는 이렇게 같이 선수를 잡자고 하면서 이렇게 한 포를 넘겼거든요. 양포로 이제 초의 말을 잡아내자라는 뜻입니다. 이런 뜻이 숨어 있었네요. 그 다음에 실전수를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 실전수는 이수네요. 포를 넘겨서요, 이렇게 장군을 불렀네요. 네, 장군을 불렀습니다. 장군을 불렀으니까요, 여기서는 이수는 둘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외통입니다. 이렇게 포를 넘겨 장군에. 그러니까 이수는 안 둘 수가 없네요. 네. 마가 후퇴하는 수가 정수입니다.
그 다음 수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마가 이렇게 후퇴를 하니까요, 이제 초, 한의 양포한테 이 초마가요 노출돼 있어요. 그러니까 초의 대응수는 이수입니다. 이렇게 초마가요 중앙으로 나오면서 대응을 했네요. 예. 한의 형태를 이제 우형으로 만들어 놓고 이제 초에서는 공격에 나섰습니다. 이렇게. 음. 나섰습니다. 한에서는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그 다음 수를 찾아보겠습니다. 아, 이 수네요. 차가 빨리 나와야 되니까요. 차가 이렇게 변으로 나섰습니다. 차가 이렇게 빠른 속도로 나올 목적이죠. 그 다음 수는 아, 이 수네요. 초에서는요, 이렇게 중앙에 있는 마가 이렇게 후퇴를 하면서요, 형태를 갖추네요. 음. 차는 이제 못 나오게 되겠죠. 마가 이렇게 후퇴하는 바람에. 그 다음 수는 아, 한에서는 마가 이렇게 후퇴를 했네요. 음, 후퇴를 하고요. 음, 초에서는 이렇게 조를 올리면서요, 대응을 했네요. 예. 한의 대응수는 음, 한 포를 넘겼네요. 네, 한 포를 넘기면서요, 초의 궁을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위협을 했죠. 이제 졸과 살을 이렇게 묶으면서 대응을 했네요. 초의 다음 수는 이렇게 조를 살며시 올렸네요.
예, 살며시 올렸어요. 그 다음 수는 아, 아, 한 포를 넘겨서요. 상이나 마나 이렇게 내놓으라는 뜻입니다. 포를 넘겨서 대응을 했네요. 예, 마가 이동하면은 한 상이 잡히니까요. 여기서 대응수는 조금 전으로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조를 올렸죠. 이런 수는 어떤가요? 이걸 잡고 이걸 잡자라는 뜻입니다. 그럼 한에서는 이렇게 대응해야 되나요? 예, 병을 이렇게 떨고 놓네요. 예, 이동을 하면서요 대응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수순들이 예상이 됩니다. 아, 빠른 속도로 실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음. 예, 마가 후퇴를 하고요. 예, 조를 올리니까 한 포를 이렇게 넘겼네요. 그리고 조를 올리니까 한 포를 우진으로 이동을 했네요. 예. 이렇게 한 포를 넘기면